3대 몇이세요?
저는 반올림해서 한 250 정도요.
그러면 한 PD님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3대 독자죠?
두 분 다 진성 검도인 아니신 것 같습니다.
3대 몇이신데요?
저는 69, 57, 11입니다. 예. <laughs>
호면이나 하나 새로 사야겠다. 치수나 재볼까?
오케이, 67. 58. 눈높이. 오케이, 13. 13cm. 좋았어.
호면 사이즈를 측정하실 때 보통 세 군데를 측정을 하거든요. 첫 번째가 A 부분이 요 턱에서부터 요 정수리 부분까지의 요 둘레, 그 다음에 B 부분이 요 이제 이마 부분, 눈썹 위부터 머리의 둘레, 뒤통수까지의 머리 전체 둘레를 측정을 하고요. 그 다음에 C가 이 턱에서부터 요 눈높이를 잽니다. 네, 이제 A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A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예, 지금 처음부터 가장 중요한 게 나왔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. 자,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. 돌출된 턱 부분에 정확히 줄자가 와야 될 것. 너무 들어가거나 너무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정확하게 측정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대로 줄자가 올라오게 되면은 요 귀 앞까지 여기가 줄자가 지나가야 되거든요. 너무 앞에 줄자가 있다거나 너무 뒤에 줄자가 있게 되면은 정확히 측정이 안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과해야 될 곳이 요 정수리. 정수리라고 하면은 보통 우리 키 잴 때 머리가 닿는 부분 있잖아요. 가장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. 가장 높은 부분. 여기를 반드시 지나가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. 한번 재보겠습니다. 턱의 가장 뾰족한 부분 손으로 만져서 여기고요. 지나갑니다. 말씀드린 대로 귀 앞까지 정확히 지나가고요. 그 다음에 머리의 가장 뾰족한 부분, 이 부분을 지나가야 됩니다. 예.
71이 나오네요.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. 보통 최소 3회 이상 측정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 오차 범위를 줄여야 최대한 나의 호면 사이즈에 맞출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. 네, 71이 다시 나왔네요.
세 번을 쟀는데 71, 72, 72가 나왔어요.
네.
그럼 72로 해야 돼요.
저 같으면은 정확한 수치가 나올 때까지 잴 것 같습니다. 틀리게 사이즈 측정이 된 것 같거든요. 요 1cm 차이가 엄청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서라도 3회 이상 측정을 하는 거고요. 다시 한번 재볼게요. 네, 71이 나오네요. A 부분은 71이 맞는 것 같습니다. B 둘레는 이제 머리 둘레거든요. 남성분들은 아실 거예요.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전투모 사이즈 아시죠?
56이요.
예, 그러면 이게 그 사이즈가 여기입니다. 56. 이제 머리 둘레를 재는데 포인트는 눈썹 위 부분을 재셔야 되는 거예요.
마찬가지 제일 튀어나왔네요.
예, 눈썹 위 부분이 아니라 눈썹 밑 부분을 이렇게 재거나 아니면 너무 윗부분을 이렇게 재게 되면은 둘레가 좀 작게 나오겠죠. 예. 그래서 눈썹 윗부분을 측정을 해야 정확한 사이즈가 나옵니다. 예. 59가 나왔습니다. 예. 59요. 요 머리 둘레가 저희 호면 보면은 옆에서 봤을 때 이 포단의 길이를 결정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너무 짧게 측정이 되면은 뒤에 혹시 그런 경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 호면을 착용했을 때 뒤통수가 이렇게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거든요. 머리 둘레가 측정이 잘못된 작은 사이즈를 쓰고 계신 겁니다. 뒤로 넘어지게 되면은 뇌진탕이 올 수도 있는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재볼게요. 눈썹 위로 지나가고 뒤통수로 지나가서 네, 59가 나옵니다. 머리 둘레는 59가 맞는 사이즈로 측정이 됩니다. C 부분은 눈높이인데 측정 방법이 약간 달라요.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줄자로 재지 않고요. 이렇게 재면 오차가 있기 때문에 턱을 바닥이나 책상에다가 딱 대주셔야 됩니다. 예. 바닥에서부터 눈을 잽니다. 바닥에서부터 12가 나옵니다. 예. 예, 12요. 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C까지 측정이 완료가 된 겁니다. 네, 이제 일어나셔도 됩니다. 검도는 혼자 할 수가 없잖아요. 요 사이즈 측정도 절대 혼자 할 수 없습니다. 예. 항상 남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점을 이제 망각하지 마시고, 예, 앞으로 호환이랑 갑도 같이 사이즈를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3대 몇이세요? 라고 하면 뭐라고 답을 하셔야 되죠?
71, 59, 12 이상입니다.
아, 정답입니다. 네.